네, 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대한민국의 전망에 대해서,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저는 3000포인트를 넘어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우리가 정말 우리의 인생에서 길게 보면 3000포인트로 끝나지는 않겠죠. 당연하죠. 자본주의는 계속 좋아지니까요. 우리가 자본주의를 이해하면요, 기업의 가치는 결국 올라가게 돼 있죠. 좋은 기업의 가치가 여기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3000도 가고요. 정말 길게 보면 4000, 5000, 6000도 갑니다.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예요. 10,000포인트? 충분합니다. 물론 우리가 언제냐는 거죠. 그 안에 폭락도 있을 거고요. 대세 상승도 있을 거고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그 철학, 내가 왜 주식을 하는 것인가. 결국 주식은 철학으로 하는 겁니다. 사고 파는 타이밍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알려고 노력하면 안 됩니다. 좋은 주식 투자, 바른 투자 꾸준히 해야 되고요. 이걸 오랫동안 같이 한다면, 또는 부부가 같이 합심을 해서 한다면 더욱더 저는 좋아지고 결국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은 제가 시장을 볼 때도 대세 상승 초입 구간입니다. 물론 조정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겠죠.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꾸준히 바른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 10년, 20년을 계속 그 이상 계속 한다면 부자가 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가 노동력을 통해서 얻은 그 수입을 계속 주식을 사고요. 또 월급을 받고 또 주식을 사고요. 계속 몸으로, 몸테크라 그러죠. 몸으로 뛰어서 노동력을 통해서 주식을 최대한 쌓아 모아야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 사서 모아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바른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여유 있게, 그리고 가능한 주식을 많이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분산 투자해야 되고요. 여유 자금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올해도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내년에는 너무 기대가 돼요. 내후년에도 기대가 됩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너무 밝습니다. 네, 주말에 편안하게 쉬시고요. 다음 한 주 또 열심히 일하셔가지고요. 네, 좋은 결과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겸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